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지금 조금 이거는 맞지가 않다. 인간적으로 우리가 지금 생각하지 않습니까? 인간이 가진 보편적인 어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 지구상에서 사는 동안 지켜야 하는 인간으로서의 어떤 가치관, 그리고 인간이 가진 이성을 통해서 합리적인 질문과 이것이 맞다, 그르다 라는 어떤 판단력, 그리고 우리는 다 나 스스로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만나서 내가 나온 거죠. 내가 태어난 겁니다. 우리가 태어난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나 혼자로는 존재할 수가 없는 우리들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타인과 더불어서 사는 그런 존재. 그래서 그런 타인과 함께하는 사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타인과 타인, 나와 당신, 나와 너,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가 서로를 통한 대화, 서로가 서로를 통한 대화에서 이해심을 갖는 것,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갖는 것. 경우에 따라서는 티격태격하고 싸울 수도 있지만 그런 싸움을 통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좀 더 상대방이 어떤지, 어떤 가치관을 가졌는지 우리가 이렇게 힌트를 얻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이제 이해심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대화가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이 세상에 인류가 가진 보편적인 어떤 상식이 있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보편적인 어떤 도덕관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하면 안 된다. 이런 것은 하는 게 굉장히 문제가 있다. 라는 어떤 그 보편적인 그런 상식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인간적인 어떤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이런 것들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지금 대한민국의 정권, 그리고 그 추종자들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내가 갖고 있던, 가진 이런 인간적인 도덕관이라든지 그리고 판단력, 그리고 이타성, 그리고 이해심, 그리고 보편성으로 지금의 대한민국의 정국을 이해해 보려고 굉장히 제가 노력을 해봤지만, 지금도 하고 있지만 전혀 그에 대한 답에 근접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게 안 되더라고요. 전혀 해답이 없어요. 인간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맞지 않다고 생각되는 그런 것들로 설명이 안 돼요. 지금의 대한민국의 정국이 전혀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 속에서 내린 결론은 이것인데요. 제가 아까 한 20, 30분 전에 성제준 TV 이게 이제 최근 되게 1시간 전에 올라온 되게 따끈따끈한 영상이 하나 있어서 봤는데요. 그거를 보고 제가 좀 굉장히 깨달은 바가 있어서 저도 한번 결론을 내봤습니다.
저도 아버지 어머니가 모두 크리스천이시고요. 저희 할머니 그리고 외할머니, 그 친가 외가 다 크리스천 기독교 집안이고요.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베이스를 이제 기독교로 두고 있는데요. 어렸을 때는 제가 그렇게 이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확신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어떤 커다란 제 인생 속에서 어떤 커다란 어떤 사건들을 하나 둘 겪으면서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계획하시고 어떤 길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라는 이 제 이 속에 조그마한 싹이 조금씩 돋아나고 있거든요. 아직도 제가 그렇게 신실하진 않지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는 제가 하나님을 제 육체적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 이 육안으로는 보지 않았지만, 뵙지 못했지만 이 세상이 움직이는 것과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리라고 했던 거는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 그리고 판단할 수 없는 것들이 나한테 닥쳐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크리스천인 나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많은 기독교인들이 해야 할 것은 딱 하나가 있는 거죠. 아까 성제준 TV에서도 말씀하셨지만 기도밖에 없죠. 기도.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하나님 앞에 나를 철저하게 내어놓고 기도해 본 적이 있는가? 스스로 한번 자문해 봤어요, 제가. 대학 다닐 때 몇 번, 한 번 이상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생명을 하나님께 바치기를 각오하고 기도해 본 적이 있는가? 라는 반문을 또 해봤어요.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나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이제 크리스천 분들이시라면 아시겠지만 내가 없는 나의 상태, 그래서 내가 없는 나의 상태를 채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계획이시라면 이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이시라면. 그렇다면 나는 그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 이건 정말이지 인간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하나님, 이런 청와대의 언행과 정책은 저로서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지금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을 하루빨리 하야시켜주세요. 라고 아무리 기도해봤자 소용없다는 거죠.
인간적인 아이디어에서 생각이 되어지고 그걸 하나님께 요구한다. 이거는 굉장히 이기적인 발상이지 않습니까? 내 욕심을 그냥 하나님께 그냥 토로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답이 없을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들으실 리가 없죠. 이런 기도를. 이런 한숨 섞인 인간적인 기도를 하나님은 듣지 않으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잠깐 생각해본 기도는 뭐냐 하면요. 하나님의 대한민국을 향한 지금의 계획하심 중에 내 나라 대한민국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사회주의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에 이로 인해서 나라는 개인, 그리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그리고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는 모든 국민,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아프게 되고 괴로워지고 억울하게 지금 이 정권으로 인해서 고난을 받을 때에, 그때에 주의 살아계심을 더 깨닫게 하시기를, 그리고 주의 계획하심을 온전히 대한민국을 통해서 이루시옵소서. 이런 짧은 하지만 제 마음 가운데 되어지는 말이, 기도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계획이시라면 우리는 그게 아무리 맞지 않고 적절치 않고 우리가 그로 인해서 고통과 아픔을 당하게 될지라도 주를 향한 우리의 마음은 변하면 안 되죠. 하나님 이것도 안 해주십니까? 아, 이런데 이거를 안 해주시면 안 되죠. 이렇게 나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인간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의 정국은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하심 중에 대한민국이 지금 그 중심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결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이거는. 인간이 아무리 대안을 제시해도 이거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대안이 없습니다. 이건. 그래서 제가 이 밤에 지금 말씀드리는 대한민국의 정국을, 지금의 현 정국을 해결하는 방법은 단 하나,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럼 나중에 또 생각이 또 정리가 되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